강원의 김성범, 서울의 임종걸. 자, 두 선수가 현재 일 대 일로 마주하고 있습니다.
자, 김성범 선수 첫째 이후로 대치기를 당하면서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감한 아, 공격을 시도했다면은 아, 충분히 아, 금메달을 목에 걸 수 있는 그런 유리한 자, 고지를 맞이했습니다만은, 자, 이번 판이 또 중요합니다.
홍사파 선수 정사파 선수 경고. 자, 부심 보고
그렇죠. 자, 지금 임종걸 선수가, 서울의 임종걸 선수가 경고를 하나 받았습니다.
왼무릎 세워. 양 선수 왼무릎 세워.
이제 세 번째 판에서 칠십오 킬로그램 이하 소장급 우승자가 가려집니다.
자, 일어서. 자, 일어서 양 선수.
자, 임종걸 선수도 본인의 주특기가 안딸이 아닙니까? 그렇다면 가감하게 당겨 붙여서 상대 중심 가까이 가서 당겨 붙이면서 안딸이를 한번 시도한다면 금메달을 가져다 줄 수도 있겠고, 뭐
홍사파 선수 경고. 허리 사파.
네.
그 상대 김성범 선수는 손기술이지만 지금 들배지기 허리 기술도 잘하기 때문에,
자, 경고도 하나씩 나눠 가진 상황. 세 번째 판입니다.
자, 지금 상황은 지금 김성범 선수가 유리하거든요.
자, 잡채기 밀어치기!
그렇죠.
김성범!
역시 뭐 오금 당기기의 마지막 뒷무릎 완벽하게 연결 기술로 마무리시키는 김성범 선수. 자, 이 대 일 역전승을 거두면서 정말 많은 긴장, 어, 당연히 금메달 따야 된다고 모든 주위의 분들이 예, 점을 찍어놓은 <laughs> 선수이기 때문에 정말 오늘 긴장한 가운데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.
<laughs> 네. 그렇습니다. 강원 춘천기계고등학교의 김성범 선수가 소, 소장급에서 금메달을 가져갑니다.
자, 여기에서 앞무릎에 이은 자, 마지막 마무리는 뒷무릎. 자, 이렇게 씨름에서 금메달을 가져가려면 최소한 고등학생은 두 가지 내지 세 가지의 연결 기술이 이루어져야 되고, 대학 일반부로 갔을 때는 세 가지, 네 가지의 연결 기술이 이루어져야만이 상대 중심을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.
그렇군요. 자, 중심을 한번 뒤흔든 뒤에 손기술이 들어갔습니다.
자, 그렇죠. 완벽하게 앞무릎치기로서 상대 중심을 오른쪽으로 해서 상대 왼다리가 가까이 오게끔 유도를 한 다음에, 자, 마지막 완벽한.